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왕산면 왕산리입니다. 왕산리 그 제레니골이라고 불려지는 마을입니다. 국도에서 조금 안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집이 한 서, 서너 채 정도 생활하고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. 지금 어, 잡종지하고 뭐 임야 전으로 되어 있는 땅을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. 진입로는 뭐 이렇게 포장도로가 되어 있고요. 지금 보이시는 석축 싸져 있는 저 위에 땅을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. 어, 면적이 이천구백구십오 평입니다. 잡종지가 만 천오백 평, 임야가 만 천이백 평 정도 되고 전이 또 나머지 부분이 있고요. 어, 이천구백구십오 평에 매매가는 평당 이십오만 원이고, 여기는 이제 그 앞쪽에, 이쪽에 이제 뭐 계곡도 있어요. 작은 계곡도 흐르고 공기는 좋습니다. 그리고 조용하고요. 어, 뭐 귀농, 귀촌, 뭐 전원주택지 개발도 가능하죠. 그런 데는 뭐 캠핑장 같은 거, 요런 게 아마 적합해 보이는 그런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이상으로 어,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